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주 약사이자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다양한 리서치와 바이오 해킹을 하고 있는 친한미국 약사 제니입니다. 벌써 엔엠엔을 사 년째 섭취해 왔고요. 제 현재 건강 상태를 말씀드리자면 사실은 제가 나이를 많이 먹었는데 조금 헷갈리는 게, 어, 아직도 좀 한창이다? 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살아가고 있긴 하거든요. 일시적인 기분이나 착각 같은 게 아니고요. 몸에서 그런 느낌이 올라온다는 거죠. 오늘은 친한미국 약사의 나이 들어가고 있는 경험을 한번 진솔하게 나눠보려고 해요. 사 년 전 건강과 항노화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엔엠엔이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다는 그런 연구들이 미국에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특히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님이 발표한 다양한 연구들을 통해서 엔엠엔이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알게 되었죠. 당시 저는 건강이 아주 안 좋은 상태였고 병원에서는 뭐 호르몬이 변해서 그렇다 그 정도로 진단을 해주셔서 저는 여러 가지 기능성 영양제를 통해서 건강을 향상시키는 부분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엔엠엔을 알게 되어서 과감하게 NMN 복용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일상생활이 힘들어질 정도로 몸이 안 좋았기 때문에 무엇이든 시도해봐야 했었어요. 저는 눈 건강, 혈당 관리, 인지력 강화, 또 세포 노화 방지 케어를 위해서 여러 가지 영양제를 이렇게 사이클링하여서 먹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개인적으로 저에게 맞는 필수 보충제로 선택한 것은 NMN, 레스베라트롤, 피세틴, 바이타민 케이 투, 또 바이타민 디 쓰리, 오메가쓰리. 이것은 제가 휴약하지 않고요. 지난 사 년 동안 꾸준하게 복용하고 있습니다. 각각 항산화 효과와 세포 건강을 도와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물질이고요. 특히 피세틴은 고용량 요법으로 가끔씩 먹으면서 제 몸속에 손상된 세포 제거를 겨냥하는 바이오 해킹을 해오고 있습니다. 요즘 엔엠엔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면서 다양한 제품들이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NMN 제품을 선택할 때 다음과 같은 기준을 꼭 지키는데요. 첫 번째가 순도와 중금속 검사 인증서입니다. NMN 제품이라면 이 인증서를 명확하게 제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흐릿하거나 blurry 처리된 문서를 보여주는 회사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신뢰하기 어렵다고 생각해요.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흐릿하게 처리한다고요? 그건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성분이 깨끗하다는 증서에는 그 순도 분석을 의뢰하는 판매 회사의 이름과 주소만 들어가죠. 그 두 가지 정보는 어차피 영양제 통에 명확하게 프린트가 되어져야 하는 게 에프디에이 라벨 규정입니다. 원료를 sourcing한 후에 위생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회사는 명확하고 깨끗한 인증서를 주기적으로 마치 트로피처럼 공개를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두 번째는 제품의 신뢰성입니다. 엔엠엔은 최근에 출시한 보충제이기 때문에 소비자의 긍정적인 체험 후기가 많이 누적된 회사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엔엠엔은 지난 몇 년 사이 급부상했으며 특히 이천이십 년부터 인기가 급증했으니까 사실 뭐 오래된 브랜드라고 해봤자 십 년이 넘은 그런 회사의 제품은 찾기가 어렵죠. 하지만 더 오래된 브랜드 제품일수록 안전성이 더 높을 가능성은 크다고 봅니다. 세 번째, 하루 최소 이백오십 밀리그램 용량을 추천합니다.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님 그분도 최소 이백오십 밀리그램 섭취를 권장을 하죠. 그래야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인터뷰에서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Uh, say less than two hundred fifty milligrams don't have a big effect on N A D in the blood.
어, NMN 연구 분야에 대해서는 최고 권위자의 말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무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어, 개인의 경제적인 상황도 고려해야겠죠. 너무 비싸면 장기 복용이 어려우니까요. 하지만 너무 저렴하다면 그 behind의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고 조금은 조심스럽게, 어, 제품을 자세하게 좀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NMN 보충은 특히 NAD 플러스 수치를 높이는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죠. NAD 플러스는 우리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의 그런 에너지 생산에 필수적인데요. NAD 플러스 수치가 떨어져서 바닥을 치면 미토콘드리아가 기능을 멈춰서 곧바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죠. 그만큼 세포 기능에 필수적인 물질이 NAD 플러스입니다. NAD 수치는 이십 대 중반부터 감소하기 시작하는데 남성은 점진적으로, 여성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다소 빠른 감소 패턴을 보여줍니다. 삼십 대는 다소 완만하게 감소하는 시기이고 아직은 몸에 엔에이디가 어느 정도 채워져 있기 때문에 엔엠엔을 섭취해도 특별한 효능이 체감되지 않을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엔엠엔을 먹었는데 다른 사람에 비해서 어떤 특별한 변화를 못 느낀다면 건강 상태가 본인이 그리 나쁘지 않아서 그럴 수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특이한 것은 이십, 삼십 대 엠지 세대들에게 저속 노화 붐이 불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젊은 세대들 중에서 건강과 아름다움을 계속 지켜내려는 이런 NMN consumer들이 앞으로 계속 늘어날 전망으로 보입니다. 이제 사십 대로 들어서면 NAD 고갈은 점진적으로 가속화됩니다.
남녀 모두에게서 눈에 띄게 감소하는 시기이고 특히 여성은 폐경기 영향으로 인해서 더 빠르게 감소해요. 오십 대 이후로 접어들면서 남녀 모두 엔에이디 플러스 수치가 급격하게 감소하고요. 노화 징후와 관련된 신체 변화가 두드러지는 급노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나이별로 NMN 복용량이 다를 수가 있는데요. 보통 스물다섯에서 서른다섯 살 사이라면 이백오십 밀리그램 엔엠엔을 아침 식전에 섭취하는 것이 좋겠고요. 서른다섯 살 이상은 아침 공복에 오백 밀리그램으로 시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 상태가 나쁘거나 고령으로 갈수록 개인의 필요에 따라서 좀 더 높은 용량을 먹을 수가 있겠고요. 어, 하지만 최대 천 밀리그램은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레스베라트롤이나 올리브 오일과 함께 엔엠엔을 섭취하게 되면 시르투인 장수 유전자의 활성화에 시너지 작용을 기대할 수 있다고 연구에 보고되어 있습니다. 레스베라트롤을 개인적으로 선호하지 않는다면 올리브 오일 한 스푼과 함께 섭취해 보세요. 저는 최근에 병원에서 심전도 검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마라토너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트레드밀 속도를 올려도 심박수가 안정적이라고요. 이게 전적으로 NMN 때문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요. 예전에 제가 NAD 레벨 검사를 했을 때 십 대 수준의 NAD 수치가 나왔었고, 기본적으로 에너지가 오르고 젊어지는 느낌을 가지게 된 것은 제 심혈관 건강에서 어느 정도 비롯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기초적인 큐 앤 에이인데요. 엔엠엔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제일 자주 묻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엔엠엔을 언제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 이런 질문이죠. 아침 식전에 엔엠엔을 섭취하면 흡수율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위가 민감하다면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이 좋겠고요. 또 생체 리듬에 맞추어서 오전에 복용하는 것이 좋은 이유는 엔엠엔이 혈중 엔에이디 플러스를 증가시켜서 우리 몸에다 대고 예, 아침이 시작되었어. 이제 깨어나. 이런 신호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꾸준한 건강관리와 운동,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했고요. 엔엠엔을 적절하게 섭취해온 것이 제 건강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래 사는 것 자체가 제일 중요한 것이라기보다 살아가는 순간순간을 감사하면서 celebrating 하려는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것이 친한미국 약사 채널이 지향하는 제일 목적이에요.